이제 김부선 씨는 지난주에 우리가 방송했던데 김부선 씨가 직접 댓글을 다셨던데 저는 읽어봤거든요. 읽어보니까 어, 변희재 대표 내가 언제 어, 김현지하고 이재명하고 같이 살았다 그랬냐. 도피했을 때 이십 대 여성 집에 갔다고 얘기, 어, 미혼 여성한테 갔다고 했지 내가 했냐.
진짜 미혼, 미혼 여성, 미혼 여성.
뭐 절차 사과하지 않으면 해명하지 않으면 내가 조치를 한다 이러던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역시 이번 한 주에 가장 그 검색 키워드 일 위는 역시 또 김현지입니다. 어? 추석 때부터 지금 계속 김현지가 이 수습이 안 되고, 이젠 그 뭐 삼백억 당겨와라, 이게 이제 대장동 비자금 얘기다 해가지고 뭐, 뭐 여기까지 가버렸는데, 근데 오늘 그 이준석, 어, 이준석이가 김현지는 김건희하고 똑같다.
음.
음?
아, 그렇게 얘기했어요?
네, 레드팀이면서 실세다 그러는데, 근데 이번 지금 우리가 그 특검이 세 개가 돌아가는데, 세 개 중에서 가장 지금 수사 실적이 형편없는 게 김건희 특검이에요.
음. 예. 음.
그러니까 김건희 특검은 김건희에 대한 모든 걸 수사할 수 있게 만들어놨거든요. 근데 지금 권성동이가 아마 김건희 특검으로 감옥 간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그 권성동이 김건희랑 무슨 관계가 있어?
예.
<laughs> 그런 애 집어넣고, 그러니까 김건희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어, 별로 그렇게 없나 이런 정도였는데, 어, 김현지는 이건 좀 김건희하고 차원 다르지 않냐.
아니, 그렇게 계속 그 막으니까 더 이상하게 느껴지는 거죠. 그게 사실 처음에는 저도 김현지가 누군지 몰랐고, 뭐 변희재 대표처럼 이렇게 방송을 매일 하고 깊이 아는 분들은 알았을지 모르지만 저는 전혀 김현지가 누군지 몰랐거든요. 근데 이번에 민주당 전략이 실패한 게 김현지라는 사람을 갖다가 지금 이재명 다음으로 인지도를 키워줬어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의 인지도만 따져보면 국민의힘에 있는 어느 대권 후보로 거론된 사람보다 아마 장동혁보다도 김현지가 지금 인지도가 더 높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는 이제 그 김현지를 잘 모를 때 그 유튜브에서 오른쪽에서 막 떠드는 게 뭐 이상한 거 있잖아요. 남녀 문제까지 거론하고 막 이런 마타도어식의 얘기를 하는 걸 보고, 야, 국민의힘이 또 헛발질을 하는구나, 저런 내용으로 중도층 역풍을 맞겠구나 했는데 시간이 갈수록 그게 아닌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제는 어떤 생각을 가지냐면, 야, 도대체 김현지가 뭐기에 또 저 사람이 나오면 얼마나 이 정권과 대통령이 위험하기 때문에 저렇게 김현지 실장을 어, 감싸고 있느냐, 여기까지 이제 생각이 미치게 되니까 어, 궁극적으로 민주당의 현재 전략은 저는 실패했다. 그리고 지금은 정권 초창기고 힘이 세기 때문에 김현지 실장을 숨길 수 있지만 시간이 갈수록 나중에 결국은 내년 지방선거와 그 다음에 다음 총선까지 또 정권 말기에 다음 대선에는 반드시 김현지 내관이 터질 것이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원래 그 민주당이 이제 운영위, 국회 운영위를 열어서 어, 이제 국감회의를 해야 되는데, 이 김현지를 이제 운영위에 이제 출석을 하라고 아마 난리 치겠죠, 국힘이.
음, 음, 예, 음,
그러니까 연기를 했어요, 운영위 회의를.
음,
근데 이제 그걸 저 최병묵 전 월간조선 편집장이 이제 설명하는 바를 보니까 그 민주당 보좌관들하고 당원 사이에서 왜 우리가 김현지 때문에 이렇게 어, 부끄럽게 욕먹고 다녀야 되냐.
음, 음,
어, 시장만 다니면은 어, 존엄 현지 데리고 와라 막 이렇게 막 한다는 거예요, 시장 사람들이. 그래서 당에서 과연 김현지를 지자체 선거 때까지 어떤 경우도 김현지는 국회에 나올 수 없다.
음,
그러니까 국감이 끝나도 국회 운영위가 되면은 김현지 얼마든지 부를 수가 있는데, 그럼 그때마다 계속 어?
음,
내년 유월까지 계속 김현지를 방어할 수 있겠냐, 당에서.
음.
그래서 당에서 지금 방어 이 진이 좀 흔들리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예전에 박근혜 정부 때 뭐 최순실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 다음 윤석열 정부 때 뭐 김건희 여사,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문재인 정권은 뭐 정권 그때 내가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좀 실세라 그러고 사람들 입에 오르내린 사람들은 결국 정권 말기가 되고 그 다음 정권이 넘어가면 결국은 다 이 언론에 의해서 그 실체가 드러나고 그다음 결국은 법적 처벌을 받고 뭐 이랬던 것들을 제가 보면 예, 김현지 실장에 대해서 이만큼 지금 어, 많은 의혹들과 루머들이 예, 오르내린다는 거는 결국 예, 이게 단순히 그냥 해프닝으로 끝나지 않고 실제로 정권을 위협하고 이재명 대통령의 운명과 어, 같이 하는 정치적 운명 공동체가 아닐까, 경제 공동체이며 운명 공동체가 아닐까, 이런 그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예, 걱정을 하게 만드는 상황인 것 같아요. 예.
지금 현재 이제 법적으로 뭐 제가 볼 때 이제 가장 좀 위험하게 걸려 있는 게 그 김용, 어, 이재명의 오른팔이죠, 정진상과 함께.
음, 음,
그 김용이 대선 자금 칠억을 이제 불법으로 이제 받았단 말이에요. 그 대장동 세력한테. 그래서 이제 체포영장이 발부됐는데 이 대선 자금이니까 김용 개인이 쓰는 돈이 아니잖아요.
음, 음,
이재명 같이 쓰는 돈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재명이 공범으로 엮였는데 그 체포영장 수사 자료를 김현지가 불법으로 받아버렸다. 이거 공범한테는 그러니까 체포영장 관련해서 뭐 이슈에서 뭐 기자 주고 이럴 수 있는데 이게 직접 공범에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음,
근데 이게 들어가 버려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이제 김현지하고 그 변호사, 저 김용 변호사를 오늘 주진우 의원이 고발했는데, 이건 지금 그 저 내란 특검에서도, 내란 특검에서 그 윤석열 대한 체포영장을 변호사들이 언론에 공개했거든요.
네.
이거 갖고 변호사들이 다 수사했어요. 이거 갖고.
음, 음.
근데 이거는 공범한테 들어가 버렸기 때문에 그 수사를 볼 때는 뭐 이건 뭐 도리 없겠다. 수사방해하고 이제 위증교사까지 해가지고 어 이건 뭐 수사를 내가 볼 때 안 할, 안 할 수가 없는, 아무리 이거 이재명 정권이 검경을 통제하더라도 이게 지금 가장 위험한 게 걸려 있는 거죠.
지금 사실 이재명 정권이 저기 넉 달 됐잖아요. 제가 역대 정권을 바라봤을 때 불과 석 달, 넉 달 만에 이렇게 코너로 몰리는 정권이 있느냐. 원체 과거에 지금 비상계엄 사태 때문에 중도층들의 마음이 국민의힘 그 당하고 어, 전임 대통령한테 떠나 있어서 지금 억지로 누르고 있지만 중도층들의 마음도 보면 야, 이 정부가 정말 문제가 있는 정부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기 때문에 그 당시에 정권 교체는 했고 국민의힘이 끝까지 이, 그 내란이 아니다. 그 뭐 문제가 통치행위 하나였다라고 얘기하니까 국민들이 바라보면 저 당은 저런 상황 야당에서 반대하고 다수당 국민들이 만들어준 다수 야당이 앞으로 계속 발목 잡는다고 얘기하면 다시 군대를 집어넣어 할 수 있는 빌미를 줄 수 없었기 때문에 결국은 정권을 교체한 건데 그 상황에서 현재 지금 그 은격결의 정권을 잡았던 정권인데 사실은 도덕적으로 봤을 때는 이재명이나 윤석열이나 비슷비슷한 사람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내가 역대로 쭉 따져보면 아이엠에프도 겪었고 우리가 뭐 군부 독재도 겪었고 뭐 여러 가지 그런 민주화 정권도 오고 막 이렇게 봤지만 이만큼 정권 초창기에 이 각종 구설수가 많고 위기에 몰린 정권이 있나 싶을 정도로 아, 이 정권이 끝까지 가겠나 싶어요, 저는.
그러니까 그 중에 이제 예상치 않았던 이제 김현지 이슈가 어, 너무 커지고 있죠.
음.
너무 커지고 있죠.
아, 그렇죠. 예. 그거는 뭐 시장통이든 길거리에 가도 할매들도 김현지, 김현지를 알거든요. 그리고 어, 민주당이 감싸면 감싸고 민주당 패널들이 방송에 나와서 막 소위 말해서 쉴드를 치면 칠수록 국민들은 이미 의심의 이 불을 지펴놨기 때문에 불을 댕겼기 때문에 그게 정말 의심의 폭, 그다음에 어, 궁금증 뭐 이런 것들이 점점 확대되지 이게 사그라들지는 않는다. 음,
이게 이제 뭐 제가 볼 때는 이 인선, 이재명 정권 제일 큰 위험성은 미국과의 관세 협정하고 환율 문제라고 보는데 이제 이런 거는 좀 복잡하잖아요.
음,
일반인이 보기에는.
음, 음.
근데 이게 뭐 뻔한데 이 김현지 얘기는요. 어디 뭐 미용실이나 뭐 어디 뭐 술집 이런 데서 얘기하기 너무 좋은 이슈야 이게. 거기다가 뭐 그 또 같이 살았었다 이거 이거 딴 사람도 아니고 김부선이가 떠들었었기 때문에 뭐 그리고 유동규가 떠들어가지고 이게 이 저작거리에서 그냥 딱 그 씹어먹기 딱 좋은 이슈여가지고 이게 안 끝나겠어요 이래가지고.
아니, 음. 근데 이제 김부선 씨는 지난주에 우리가 방송했던데 김부선 씨가 직접 댓글을 다셨던데 저는 읽어봤거든요. 읽어보니까 어, 변희재 대표 내가 언제 어, 김현지하고 이재명하고 같이 살았다 그랬냐. 도피했을 때 이십 대 여성 집에 갔다고 얘기, 어, 미혼 여성한테 갔다고 했지 내가 했냐.
진짜 미혼 미혼 여성 미혼 여성.
뭐 절차 사과하지 않으면 해명하지 않으면 내가 조치를 한다 이러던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근데 김부선 씨가 또 방송 나와서 또 하더라고.
뭐라고?
그러니까 이십 대 여성이라고 얘기했, 이십 대 여성, 이십 대 미혼 여성.
음,
근데 저는 김부선 씨 말만 듣는 게 아니라 유동규 씨가 완전히 정확하게 이걸 김현지라고 봐갖고 그것도 그 사람이 그냥 추측이 아니라 그 증언들을 했던 사람들을 다 얘기하면서 했기 때문에 그걸 두 개 엮었으니까 전혀 뭐 내기사에 문제가 없는 겁니다, 그거는.
음, 음, 음,
그리고 그 문제는 이제 엄밀히 말하면은 김현지나 이재명 쪽에서 문제 제기를 해야죠.
음,
어.
음,
저는 기사까지 걸겠잖아요. 아무런 뭐, 뭐 소송까지 몰라도요. 기사 내려라 이런 또 안 와요. 연락이 안 옵니다.
음.
어.
뭐 저는 최초에 그 내용을 사실은 보니까 김부선 씨가 페이스북에 내용을 방금 얘기하신 게 있잖아요.
음.
재명이 도피해가지고 뭐 이십 대 미혼 여성 집에 있었다.
음.
뭐 이렇게 쓴 게 최근에 올라온 건 줄 알았는데 그게 벌써 몇 년 전에, 몇 년 전에 썼던 거고, 그래서 저는 그것도 모르고 아, 너무 충격적인 내용이라서 그걸 막 검색을 하니까 댓글에는 그게 김현지란다.
음. 예, 몇 년 전이에요. 예, 예. 음.
그리고 언론 하니까 또 언론 검색, 그게 난 미디어워치인지도 모르고 그냥 검색을 해보니까 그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지난주 방송에서 저도 얘기를 했었는데, 뭐 대, 저기 변희재 대표 얘기를 듣고 보니까 합리적으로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해도 그걸 허위사실 유포라고 할 수는 없겠네요.
음. 음. 그건 뭐 고소장 들어오면은, 아니, 그러면 고소장 들어오면은 이십 대 여성과 이 살았다는 거는 또 이제 김부선이가 얘기한 걸 또 인정할 거냐, 이거예요.
음,
그렇게 되면은.
음, 음.
그럼 이십 대 여성 딴 누구? <laughs> 이렇게 되니까 이게 안 돼서 지금 김현지 건이 법적 대응이 상당히 어려운 부분들이 그런 게 있어요.
또 새로운 여자가 나타나든지요.
예를 들면은 저 한미일보가 써냈던 건데, 김현지 아들이 특정 정치인과 너무 닮아서 싱가포르로 빼돌렸다 이랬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런 말도 되게 지금 명예훼손건이 될 수 있지 않아요?
어? 음. 될 수 있는데 왜 김현지나 이재명이 소송 못하느냐.
예. 음,
그게 소송 들어오면요, 무조건 김현지 아들을 공개해야 돼요. 그게 마치 박원순 병역비리, 아들 병역비리 때 아직까지 십 년 동안 재판 안 끝난 게 박원순 아들이 나타나야 되거든. 그 똑같은 거야.
음,
만약에, 어, 김, 김현지 아들이 그 이재명 얘기 안 했어요. 한미일보. 난 이재명 얘기했어요.
음, 음,
어? 이재명을 닮았다 내가 얘기했을 때 내가 기소되면은 당연히 증인 신청하죠.
음,
그 아들을. 그 아들이 나타나지 않는 게 재판 안 끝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고소했을 때 계속 김현지나 김현지 주변 사람 나와야 되니까 고소를 못하고 민주당이 대신 고소해주고 있어요.
음,
민주당이 이제 주진우하고 박종훈 대신 고소했는데 이거 웃긴 얘기죠. 명예훼손은 친구, 이 반의사 불벌죄예요.
음.
당사자가 고소하지 않으면 수사 진행 안 되는데, 그리고 예를 들면 뭐 대통령이다. 대통령이 욕을 먹었다. 그러면 당에서 해줄 수 있지. 근데 부속 실장 따위가 명예훼손 당했는데 어떻게 당에서 그걸 대신 고소해줍니까? 이게 이러니까 저놈이란 말이, 나- 저놈이란 말이 나오고, 이제 주진우 의원 얘기는 또 뭐냐면은 말이 고소했다는 얘기지 김현지 내용이 빠져있대요, 고소장에. 그걸 빼고 고소했대.
아니, 제가 보면 과거에 그 윤석열 정권 때 그 김건희 영부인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혹이 제기됐을 때 사실 바른 말하는 좀 영부인이 지금 문제가 있다, 그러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국민의힘 패널이 단 한 명도 없었거든요. 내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이 사실 민주당 공격하고 하는 거 보면 좀 내가 가짜는 면도 있어요. 니들도 그때 바이든 날리면 하면서 끝까지 우기고 여러 가지 바른 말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는데 지금 와가지고 그래 공격하는 게 좀 웃기지만, 마찬가지로 내가 또 이렇게 얘기하면 뭐 오른쪽에서는 저놈은 은연중에 좌파를 실드 친다 이러고 얘기하는데, 좌파를 실드 치는 게 아니라 이론을, 지금 민주당을 비판하기 위한 이론을 근거를 내세우면 그렇다는 거예요.
지금 민주당도 마찬가지. 당시 얼마나 김건희 공격하고, 어,
아우, 김건희를 내가 저하고 이제 제가, 제가 제 좌파 편을 많이 나갔잖아요. 거의 절반을 김건희 깠잖아, 다 같이.
예, 예. 맞아, 맞아.
예.
조롱하고, 그다음 돌려가 술집 여자, 뭐, 줄리라 그러고, 얼마나 많이 조롱하고 했어요. 근데 대통령실에서 일일이 그걸 갖다가 고소도 못하고, 어, 그걸 갖다가 그냥, 어, 진짜 황당한 소리다 이러고 그냥 넘어가고 했는데, 그 좌파에서 당시에 그 영부인을 갖다가 공격하는 걸로 따져보면, 지금 민주당 사람들이 김현지라는 부인도 아니고, 그냥 일개 그 참모, 자기들 말따나 하도 허접해가지고, 대단하지 않아서 국정감사장에도 안 세워도 될 그럴 사람을 실드치기 위해서 얼마나 부들부들 떨면서 입에 거품을 무는 게 내가 참 한심하다. 혼자 정의롭고 공평하고 민주적인 척 다 하면서 그렇게 하는 모습이 정말로 표리부동하고 혹세무민한 자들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아직도 그 좌파 측면에서 김현지는, 어, 국회 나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없죠.
그건 없죠.
없죠. 지금 없는 없죠. 근데 이제
그거 나올 거라고 한두 번 얘기했던 사람도 이제 요 당 지도부에 딱 그 어떻게 보면 노선이 딱 정해지다 보니까 한 명도 그런 얘기 안 하지.
우상호 정무수석은 백 퍼센트 나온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사람은 사표 써야 한다고 보고, 뭐 당에서 몇 명 얘기했었는데 얘기 안 해버려서.
음,
그럼 저게 이제 지자체 선거까지 굴러갔을 때 정말 어떤 폭탄 터질지 예측 불허고, 어, 제가 제목을 왜 이재명 상황이라 적었냐면, 김건희는 무슨 윤석열을 이념적으로 뭐 가져간 건 없잖아요.
음,
뭐 김건희 본인 말로 지가 좌파라 그랬는데, 어쨌든 근데 저는 계속 의심하는 게 이재명은 운동권이 아닙니다.
음, 음,
운동, 이재명은 오히려 출세를 목표로 변호사가 된 사람인데, 왜 이재명이 일반 민주당 그 운동권보다도 더 극렬한 친중, 친북, 그래서 결국 경기동부연합하고 손을 잡고 결국 김정은한테 뇌물까지 보내지 않았습니까?
음.
이게, 이게 도대체 누가 했겠냐는 건 나는 이게 김현지라고 밖에는, 김현지가 이재명의 빈 깡통 머리에다가 종북 친중 이념을 갖다 박아버린 게 아니냐.